주운 회장의 마지막 길을 배웅하러 온 남기준인데요.
아이고, 집안애가 실패한 모양이네요.
이금손의 사주로 남기준과 차영도를 죽이려 했던 일본 청부업자 스바네는 결국 남기준의 손에 자신이 남기석을 죽였던 방식 그대로 죽음을 맞이했습니다.
차영도는요? 죽었구나. 나쁘지 않네요. 그 인간이라도 죽었다니까.
왜 그랬어?
남기준 씨는 왜 그랬습니까? 주운 맡아달라는 아버지 제안 왜, 왜 거절한 거예요? 이 광장의 모든 사람이 탐내고 부러워하는 그 자리를, 아니 누구는 눈앞에 두고도 못 가져가지고 미칠 것 같은데 왜 씨발 당신의 형제들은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구냐고.
겨우, 겨우 그거였어.
오신 김에 식사 나오고 가세요. 밖에서 먹는 따뜻한 음식도 오늘이 마지막일 것 같은데.
너도 마지막이야. 이제 너 하나 남았어. 내일이 발인인가? 그때까지 죽지 말고 잘 모셔.
주운 회장에 대한 예우였을까요? 이금손을 죽이는 일을 잠시 미룬 남기준입니다.